재무제표를 단독 입수하신 분이 지금 제 옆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많이 팔수록 적자가 쌓이는 구조였던 거예요.
네. 뭐죠?
그게 자본잠식 상태. 이 회사는 돈을 벌 생각이 없었어요. 차량 리스 비용이랑 임대차 비용이 꽤 많이 잡혀 있어요. 5대 있는데 일단 전부 다 외제차예요. 여의도 펜트하우스.
펜트하우스요?
월세 월마다 1210만 원이 나가더라고요.
고객 돈은 그냥 제 돈 쓰듯이 그냥 펑펑 쓴 거라고 봐야 되는 거네요. 요즘에 머지포인트가 엄청 논란이더라고요.
네?
네. 머지포인트 좀 사셨어요?
저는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아, 그래요?
네.
처음 알았는데 어떻게 이런 단독을 물어보셨어요?
우연찮게 자료를 구하게 돼서.
<laughs> 아니, 요즘에 그 머지포인트 사태 때문에 뭐 환불을 해달라 뭐 이런 또 뭐 여러 가지 요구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고, 이게 뭐 혁신 서비스냐 사기냐 이런 논란이 많아서 저희가 이번에 특별 기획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
머지포인트 그것이 알고 싶다. 이 머지포인트가 과연 사기인지 아닌지 이거를 가려낼 만한 핵심 자료, 재무제표를 단독 입수하신 분이 지금 제 옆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머니투데이 증권부의 피스킹 김평화 기자 오셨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배, 저희 부꾸미 4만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머니투데이 증권부 김평화 기자입니다.
일단은 머지포인트가 좀 논란이니까 이게 좀 어떤 사태인지 간단히 좀 이슈를 정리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머지포인트라는 게 일종의 상품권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내가 근데 뭐 내가 10만 원짜리 상품권을 구입하면 그거를 8만 원에 판매를 하는 굉장히 파격적인 할인 서비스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17년도에 처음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모바일 상품권이죠. 네.
근데 처음 설립했을 때는 이런 모바일 상품권이 아니고 뭐 각 업체별로 흩어져 있는 그런 뭐 포인트들 있잖아요. 그런 걸 이제 모아서 뭐 좀 사용하기 편리하게 해주는 그런 뭐 포인트 플랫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출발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2020년 3월부터 이런 뭐 20% 할인된 가격의 상품권을 판매를 하기 시작하면서 엄청 입소문을 타고 빠르게 확산이 됐죠. 근데 일단 사람들의 인식은 갑자기 이렇게 서비스가 급격하게 축소되니까 고객 돈을 받아서 그걸 먹튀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냐, 사기 아니냐, 이런 의혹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네.
근데 이거를 알려면 재무제표를 보고 얘네들이 실제로 어떤 식으로 경영을 했는지를 좀 봐야 되는데, 그동안 얘네들이 재무제표 공개를 안 했었죠? 공개를 안 했었는데 이번에 어떻게 김평화 기자님이 단독 입수를 하셨어요.
네. 네. 재무제표를 보고 나니까 이분들이 왜 제출을 안 했는지 알겠더라고요.
네. 하나하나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지플러스의 사업 모델이 바우처, 그러니까 모바일 상품권을 20% 할인된 가격에 판매를 하는 건데, 그러면은 이 20% 할인된 금액은 어디서 벌충을 하느냐, 매출액이나 손익 구조가 좀 어떻게 되는지 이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매출액이 작년 기준으로 한 27억 정도밖에 안 돼요.
네.
2019년에는 13억 정도, 2018년에는 한 26억 정도.
아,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거는 이제 머지 플러스의 전신인 머지 홀딩스의 재무제표죠.
네. 네네.
네.
어차피 같은 회사라고 봐도 됩니다.
그쵸. 네.
네.
그러면은 영업이익이나 이제 순이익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돼요?
영업이익이 계속 손실이 쌓여가는 구조예요.
음,
여기 재무제표를 보면 영업이익만 빨간색입니다. 2017년에 처음 회사를 설립했을 때는 2억 7천, 그 다음에는 4억, 2019년에는 한 50억 정도 됐고, 작년에는 120억이 넘었어요.
음, 음.
손실만.
이런 온라인 상품권을 본격적으로 발행하기 시작했던 작년부터 적자가 급격하게 커진 거네요.
네. 그쵸. 팔수록, 많이 팔수록 적자가 쌓이는 구조였던 거예요.
네. 그럼 이제 한 가지 궁금한 게 얘네들의 매출은 어디서 나오는 것인가? 보통은 이제 그 회사가 파는 판매 상품이 매출로 잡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얘네들은 포인트 판매 금액이 매출로 잡힌 게 아닌가 보네요.
매출액의 세부 항목을 보면 서비스 매출하고 서비스 대행 매출이 있는데,
네. 이게 포인트 판매가 서비스 매출이라고 보기는 어렵잖아요.
그쵸. 가격 규모가 다르기 때문에, 금액 규모가.
네. 네, 네. 사실 그동안 알려진 거로는 그 포인트의 누적 판매금이 1,000억 원이라고 하는데 매출액은 뭐 20억, 30억 그 정도 수준이니까 제가 봤을 때는 포인트 판매 금액이 매출은 아니고 포인트 판매에서 발생하는 부가적인 수입을 매출로 잡는 게 아닌가.
네.
자산이나 부채 규모가 지금 어느 정도인 상태인 거예요?
자산 규모가 매년 늘긴 했어요. 자산이 첫 해 2017년에는 5,800만 원 정도였어요.
아, 그거밖에 안 됐어요?
그러다가, 예.
아.
그 다음에는 1억 8천 정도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갑자기 오른 게 2019년, 이때 한 40억 정도로 자산이 많아졌어요.
음.
그리고 작년 기준에는 한 120억, 130억 이 사이.
음.
근데 문제는 부채가 훨씬 많이 늘었어요. 작년 기준 부채가 한 310억, 320억 이 사이에 있어요.
아, 부채 플러스 자본이 이제 자산이라고 하잖아요.
네.
근데 부채가 더 크다는 거는 자본이 마이너스라는 얘기인 거죠?
그게 자본잠식 상태. 이 자본잠식 부채가 더 많은 상태가 4년 내내 이어졌습니다.
네. 네. 아,
이 부채는 거의 외상매입금, 미지급금이 상품권을 줬는데 서비스를 아직 제공하지 않은 포인트 부채죠.
그쵸. 예. 그게 부채로 다 잡히는 거죠?
포인트 부채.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결손금이 계속 쌓여갔어요.
음.
결손금이 2017년에는 2억 7천. 그리고 작년에는 결손금이 거의 200억이 다 돼요.
그럼 뭐 결손금도 막 몇백억도 아니고 그 비용은 다 어디에 쓰는 거예요?
비용을 얘네가 엄청 많이 쓰는데 판관비가 대부분이에요. 작년에 거의 150억을 썼어요.
판매 촉진비, 그러니까 일종의 그 프로모션 비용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뭐 티몬이나 페이코 이런 데를 통해서 이분들이 상품권을 팔았는데 거기에 이 판촉비, 판매 촉진, 잘 팔라고 쉽게 말하면.
네. 네. 한 가지 이제 궁금증이, 얘네들이 20% 할인된 가격에 상품권을 판매하고 또 거기다가 또 이걸 잘 팔아달라고 프로모션 비용도 집행하고, 그리고 뭐 사무실 뭐 임차료, 직원들 인건비 뭐 등등 해가지고 나가는 비용만 계속 많은데, 그럼 도대체 그럼 돈을 어디서 버나?
네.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돈이 나오는 구석이 없는 거잖아요.
제가 봤을 때 이 회사는 돈을 벌 생각이 없었어요. 일단 손님을 확보해서 그 플랫폼을 만든다는 게 이분들의 목표였거든요.
네. 네. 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머지포인트는 시작에 불과하다.
음.
생태계를 만들겠다. 일단 그 지금 100만이 넘었는데 사람들이 몰리면 뭐 1000만 유저가 모이면 뭘 해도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요즘 플랫폼에.
그렇죠.
네.
음.
우버도 마찬가지로 그 수수료를 별로 안 가져가도 처음에.
음.
그래서 사람들이 이용함으로써 유명해지고 광고비도 그때 들어올 수 있고 그런 생태계가 갖춰지면 그게 혁신이 될 수 있는 거죠.
음.
사람들한테 싸게 제공하고 기업들은 좀 그 마진을 줄이고 더 소비자한테 합리적으로 다가가는 건데,
뭐 이 사람들이 의도야 어찌 됐든 간에 뭐 경영을 좀 제대로 했으면 좀 욕을 덜 먹었을 것 같은데, 경영은 좀 제대로 했나요?
재무제표를 봤을 때는 경영에 좀 전문가 같은 느낌은 없어요. 판매 관리비 내부 내역을 보면은 여기에 그 차량 비용이랑 차량 리스 비용이랑 임대차 비용이 꽤 많이 잡혀 있어요.
무슨 차를 리스한 거예요?
5대 있는데 일단 전부 다 외제차예요.
음. 아.
BMW 셋, 벤츠 둘.
네.
근데 전 차량 종류를 보고 아, 이 회사 좋은 회사인가?
네.
벤츠 E클래스 카브리올레가 2대, BMW G4 그 조그만데 둘이 타면서 뚜껑 열리는, 예, 카브리올레도 뚜껑 열리는 거고, 이 세 대가 뚜껑이 열리는 차예요.
오, 오. 네. 뚜껑 열리는? 예, 예. 예, 예, 예.
예.
<laughs> 아우, 뭐 직원 복지가 어마어마하네요.
아, 이게 직원 복지용이라고 써있긴 써있어요.
예.
사용자 보면은 영업용 복지용 이렇게 써있는데, 네.
예. 네. 뚜껑 열리는 자동차를 직원 복지용이다.
며칠 있다가 다른 언론사에서 여기를 인터뷰를 하셨더라고요. 거기서 해명하시기를 직원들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쓰는 거다.
음.
신청하면 쓸 수 있었다.
아, 진짜 좋은 회사예요. 우리 회사도 그런 거 있으면.
저도 입사하고 싶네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네.
그 펜트하우스.
아, 펜트하우스요?
여의도 펜트하우스.
여기 어떤 펜트하우스예요?
여의도 메리어트 호텔 건물의 최고층 34층에 재무제표를 보면 임차보증금 내역도 다 나와요.
아, 음.
임차보증금이 1억 원. 매월 나가는 임대료가 있었어요. 임차료가. 그게 월마다 1210만 원이 나가더라고요.
아, 보증금 1억에 월세 1200.
네. 150평 규모, 화장실 3개, 방 5개.
아,
이게 작년에 거래된 같은 평수의 매물을 봤더니 26억 원짜리 집이었습니다.
네네.
펜트하우스죠. 가장 꼭대기층.
네, 네. 아,
관리비만 월 120에서 140.
아,
연 한 1억 6천 정도가 그 집에 나간 거죠. 회사 돈으로.
아. 그러면은 그거는 무슨 용도예요?
이게 사택이에요. 사택.
사택. <laughs> 아니, 그러니까 대표가 개인적으로 쓰는.
네.
네.
저는 그렇게 단언할 수 있는데 이것도 해명을 했죠.
네. 그쵸.
네.
예. 다른 언론사와의 인터뷰에서.
그쵸.
예.
사무실로 썼다고요.
오피스용으로 썼다고 뭐 이렇게.
오피스.
예.
펜트하우스 오피스. 아, 가고 싶습니다.
너무 좋은 회사인데.
네.
취업하고 싶은데. 그 펜트하우스가 직원들 이제 오피스용이 아니고 만약에 그 대표 개인의 사택으로 쓴 거다.
네.
그거는 배임 횡령 아니에요?
근데 다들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다들 아, 예, 예.
네. 뭐 차도 마찬가지고 회사 비용으로 턴다고 하죠. 뭐 그렇다고 해도 회사가 이렇게 자본 잠식이 4년째 이어지고 부채가 300억씩 쌓여 있고 고객들의 돈을 환불도 제대로 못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그렇게 엄청 큰 돈을 이 호화로운 생활이죠.
음, 음, 그렇죠.
호화로운 생활에 썼다는 건 윤리적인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뭐 좀 까놓고 얘기하면, 그러니까 고객 돈은 그냥 제 돈 쓰듯이 그냥 펑펑 쓴 거라고 봐야 되는 거네요.
네. 저는 샴페인을 너무 빨리 터뜨렸다고 봅니다.
네,
되게 자신감에 넘쳐 있는 것 같아요. 그 경영진이. 뭐 지금 이렇게 머지런 사태가 터졌을 때도 보면 이분들이 아니라고, 우린 사기 아니라고 계속 주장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 보면은 자기네 모델이 이렇게 고객들이 쌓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먹혔다고 통했다고 보고, 우린 그 유입도 현금 유입은 많이 됐을 거예요.
네. 음,
이렇게 상품권을 많이 팔다 보니까.
네.
그게 다 부채지만 그래도 이 돈이 보이니까 아, 우리 이제 다 됐나 보다, 성공했나 보다 하고 뭐 flex 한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게 사기가 아닌가라고 나오는 대목이 보통 이제 폰지 사기라고 하잖아요.
네.
이게 뭐 윗돌 깨서 아랫돌 개기 뭐 그동안 20% 할인된 금액으로 이거를 상품권을 판매를 했는데, 그럼 약간 그러니까 구조가 이런 식이잖아요.
네.
뭐 예를 들면은 고객이 8만 원을 주고 10만 원어치를 사면은 포인트가 이제 고객에게 10만 원이 가고, 10만 원 포인트를 받은 고객은 음식점이나 이런 제휴점에 10만 원 포인트를 쓰고, 그럼 그 10만 원 포인트를 받은 제휴점은 이제 머지플러스 측에다가 아, 우리 포인트 10만 원 있으니까 이거 현금 처리해줘 하면은 10만 원 이제 입금을 해줘야 되는.
네. 네.
머지 플러스가 받은 금액은 8만 원밖에 안 되니 2만 원이 이제 비는 거잖아요. 그럼 그렇죠.
그럼 또 다른 고객한테 받으면 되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계속 신규 고객이 유입되면 유입될수록 그 부족한 20%를 이제 벌충할 수 있는. 네.
그래서 계속 매년 부채가 쌓인 거예요.
네.
미지급금이란 명목으로 부채에 들어가기 때문에 매출이 늘어날수록 부채가 점점 쌓여 있던 거죠.
네, 네, 네. 얘네들이 이제 구상하고 있었던 사업 모델이 과연 지속 가능한 것이냐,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이게 8월에 문제가 터졌는데 8월 초쯤에 이 머지플러스가 투자금을 유치하려고 했다는 내용이 있었어요.
네.
보셨나요?
그 서비스 축소 중단하기 하루 전인가?
네네.
보도자료를 냈더라고요.
투자를 유치한다고?
예, 예,
투자 유치 LOI를 보냈다고?
예.
이걸 보면은 이 마지막 단계였던 것 같아요. 누군가 엔젤 투자자가 엄청난 투자를 해줬다면 그럼 또 얘기가 달라졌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죠.
근데 재무제표를 보면 투자 받은 게 거의 없어요.
어쨌든, 네. 네. 네.
은행 대출 조금 있고 거의 대부분이 고객 돈으로 운영됐다고 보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궁금해서 이 법인 등기부등본을 좀 떼봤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선배가 얘기하신 거는 머지 홀딩스의 재무제표고, 이게 그 2020년에 법인 청산을 하고 머지 플러스라는 법인으로 또 새롭게 출발을 한 거잖아요.
네네. 네. 네.
근데 뭐 사실상 같은 법인이긴 하지만, 근데 머지 홀딩스의 자본금은 한 1억 정도로 출발했는데 머지 플러스를 보니까 자본금이 30억으로 늘었더라고요.
네.
근데 보니까 이게 얘네들이 전금업 등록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 자본금을 좀 이렇게 늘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머지 플러스가 하려고 하는 사업은 전금업 이제 사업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선불전자 지급수단 발행 및 관리업이라는 거죠. 이거를 등록하기 위해서는 이제 기준이 자본금 20억 이상이고 부채 비율이 200% 이내, 뭐 이런 기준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자본금 기준은 이제 뭐 법인을 새로 이제 만들면서 충족을 하긴 했지만 부채 비율 기준으로 봤을 때는 새로 만들어진 머지플러스의 재무제표는 우리가 아직 뭐 확인은 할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이런 머지홀딩스의 영업 방식을 그대로 이어간다고 봤을 때 머지플러스도 이런 부채 비율을 충족시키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합리적인 의심은 드는 그런 상황인 거죠.
네. 머지 홀딩스를 머지 플러스가 산 구조가 된 건데 어차피 사는 사람, 파는 사람, 사는 회사, 파는 회사의 대표가 같아요. 같은 회사인데 회계상으로 바꾼 거거든요.
네.
세탁을 했다고 볼 수 있죠.
그렇죠. 머지홀딩스의 대표는 권보군이라고 나오고 이분이 87년생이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새로 생긴 머지플러스의 대표는 권남희 대표인데 이분은 84년생.
네.
예, 근데 이 두 분이 남매지간이다.
네.
아, 이거는 이제 밝혀진 사실이고, 근데 머지 플러스에 이제 새롭게 사내 이사로 이제 등록이 된 분이 권강현이라는 분인데 이분은 57년생이에요.
네네. 네.
근데 나이대로 보나 같은 성씨로 보나 모종의 가족관계, 인척관계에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들기는 하는데 그건 아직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예. 이거는 경찰도 확인을 안 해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뭐 추가적으로 진행된 사항은 보니까 지난주 금요일쯤인가 그때 경찰이 이 그 머지플러스 대표 3명에 대해서 입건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피해자들이 어떻게 구제를 받을 수 있을까? 이것도 좀 관심일 것 같은데.
뭐 일부 환불 받았다는 사람도 있긴 한데 그 규모가 감당할 만한 정도가 아닐 거예요.
네네. 그쵸.
환불을 다 해준다면 저희 매형도 한 100만 원,
아, 그래요? <laughs> 아, 포인트가 100만 원어치인가요?
100만 원 사놓고 못 쓴 포인트가 100만 원.
아, 그래요? 아, 네.
사실 기사 쓴 다음에 뭐 주변 사람들한테 연락을 좀 받았어요.
네.
나도 피해자다. <laughs> 좀 해결해 달라.
아. 권 대표가 해명 인터뷰에서 그 얘기를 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뭐 현금하고 유동 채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기존 이제 은행들의 이제 지급 준비율이라고 하잖아요. 지급 준비율 기준에 3배가 된다. 환불에는 큰 무리는 없다. 뭐 이렇게 이제 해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네, 네.
은행은 은행이잖아요.
그쵸.
돈이 쌓여 있는 곳이 은행이고.
한 번에 인출하지 않잖아요, 고객들이. 예.
그쵸. 그걸 감안한 게 지급준비율인데 그거랑 비교하는 건 말이 안 되죠.
그쵸. 예.
여긴 은행이 아니에요. 돈이 없어요.
아, 예, 암담하네요. 여기 얘기를 할수록. 그러면 이제 이 머지플러스가 꿈꿨던 사업 모델은 무엇이었을까? 권 대표가 그 언론 인터뷰에서 한 얘기가 우리는 총 4단계 사업을 꿈꿨다. 1단계가 모바일 식권이었고 2단계가 지금 하고 있는 머지머니 상품권 발행, 그리고 3단계가 이제 구독료 모델로서 이제 구독자를 확보하는 것이고, 궁극적으로 4단계가 머지페이, 그러니까 간편결제 사업을 하는 것이 이제 우리의 목표였다. 뭐 이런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PLCC라고 이거는 이제 상업자 표시 신용카드, 그러니까 일종의 뭐 머지플러스라는 이름이 새겨진 신용카드 발행업을 하면서 기존의 신용카드사하고 협업을 해서 거기서 나온 이제 뭐 마케팅 수수료나 이런 걸 이제 같이 쉐어를 하겠다.
네.
뭐 이런 사업 구상을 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뭐 경찰 수사도 들어가고 뭐 머지런 환불 사태도 일어나고 하면서 이런 사업 구상이 좀 많이 틀어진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어쨌든 선배가 또 이렇게 또 심층 취재를 하셨잖아요.
네. 네.
취재를 해보신 소감은 어떠세요?
제가 원래 취재를 이걸 기사를 한 3개, 4개 정도 쓰고 그 다음에 이걸 정리하는 약간 소회 같은 걸 담은 기자 수첩을 하나 썼어요. 여기서 제 쓴 기자 수첩 제목이 머지포인트와 좀비매미인데, 좀비매미 들어보셨나요?
좀비 매미. 네. 아니, 처음 들어봤어요.
좀비매미가 죽어있는데 살아 움직이는 매미?
아, 실제로 있는 매미예요?
기생균의 일종인 메소스포라가 있어요. 수컷 매미가 유충 상태일 때 그걸 갉아먹어요. 매미 몸속에 이만큼이 곰팡이가 돼서, 곰팡이가 사실 이 정신이랑 몸을 다 지배하고 있는 상태, 거의 살아있어도 죽은 상태인데 막 돌아다니면서 또 이게 수컷 매미인데 여자 매미인 척을 해요. 멀쩡한 수컷 매미를 유혹하면서 뭐 짝짓기를 하면서 그 균을 또 퍼뜨리는 거예요. 머지 사태를 보면서 좀비 매미가 떠올랐어요.
네.
왜 그러냐면 머지포인트의 자본 상태를 보면, 재무제표를 보면 이건 좀비예요. 기업으로서. 자본 잠식이 4년 동안 이어진 거고 부채가 300억이 쌓였어요. 그런 상태에서 숙주가 필요했는데 그 숙주를 고객으로 삼은 것 같아요. 고객 돈을 숙주 삼아서 사치를 부리고 스포츠카를 타고 펜트하우스에 살고 이런 상황을 모르는 상태에서 투자를 하면 그 투자한 기업도 투자한 투자자도 그 재무적으로 큰 위기에 빠질 수 있었던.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고객들의 피해가 하루빨리 좀 잘 구제가 되는 거겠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경찰 수사가 진행 중에 있으니까 좀 조속한 시일 내에 이 시시비비가 가려지고 또 빨리 피해자들도 잘 구제를 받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지금까지 부꾸미 특집으로 한번 꾸며봤는데요. 예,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